자, 그러면은 다음으로 운영 중인 서버에 디스크 장애가 발생했을 경우에 downtime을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Express나 Enterprise 버전 마찬가지로 어, zero downtime을 보장을 하고요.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서버 환경은 뭐 RAID 구성이나 또는 그 hot plug라고 하나요?
네, 그쵸.
예, 에이치비에이 구성?
봤어. 예.
예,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뽑아도 뭐 디스크 장애, 뭐 디스크가 뭐 망가진다거나 그런 염려는 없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에 워크스테이션의 SATA 방식이기 때문에 이제 뽑았을 때 하드웨어, 저 하드디스크 자체가 이제 망가질 우려 같은 거 있지만 실제로는 downtime이 없는 그런 상황을 보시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먼저 가장 또 처음에 해봐야 될 게 동영상 잘 돌아가고 있고요. 서버 잘 구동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EverRun 상태를 보시면 EverRun 상태 역시 깔끔하게 정상적으로 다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자, 이 상태에서 자, 디스크 쪽 장애를 일으켰을 때 과연 이 동영상이 끊기느냐, 요거를 한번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 디스크 쪽에 지금 현재 오에스가 요 디스크에다가 저희가 설정을 해놓고 지금 운영이 중인데, 요거를 제거를 했을 때 어떤 반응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예, 디스크, 그 전원입니다.
아, 그렇죠.
예. 예, 그 아이오를 뽑아서 확인을, 예.
아이오를 뽑아서,
지금 아이오를, 예, 강제로 뽑았을 때,
예, 뽑았지만,
예, 지금 뭐 전혀 구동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자, 운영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지만, 예, 문제가 있다고 여기서 표시를 해줄 겁니다. 이제. 예, 여기 보시면 표시가 됐죠.
음, 예,
예. 디스크 쪽에 이상이 있다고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고요.
예,
하지만 하나의 디스크가 정상적으로 운영이, 구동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 오에스 쪽도 전혀 무리 없이 이렇게 구동이 되고 있는 거고,
예, 예. 지금 이게 뽑혔기 때문에, 어,
뽑혀도 얘는 이제 요 오에스 영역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쟤는 상관이 없고요. 예.
음,
디스크가 진짜 이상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요 EverRun 화면에서 지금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예.
네.